아남전자에 대한 궁금증을 올려주셨어요. 이천삼백 원의 비중 십 퍼센트입니다. 이정수 전문가님께서 상승 장악형 캔들이 나오면 사라고 방송에서 예시게, 얘기하시길래 종목 골라서 샀는데 어떻게 보시는지 궁금해요 라고 써주셨거든요.
상승 장악형, 오늘에 보이는 저 양봉을 보고 상승 장악형으로 착각을 하신 것 같은데요. 어, 상승 장악형이 아니에요. 그냥 도찌예요. 자, 어제 음봉을 감아 올리질 못했죠. 상승 장악형의 모양을 제가 그려볼게요. 자, 요렇게 해서 요게 빨간색인지를 한번 제가 오케이. 자, 상승 장악형은 자, 아남전자 지금 모습에서 자, 그림이 너무 작으니까 요거를 크게 그려서 상승 장악형은 요 정도의 모습이 나왔을 때, 요 정도의 나-, 모습이 나왔을 때 상승 장악형이라고 하는 거고요. 그리고 요것보다 더 크면 클수록 좋은데 요 정도 크기가 되면 더 좋죠. 근데 이 정도 올라가게 되면 이때 올라갔던 폭이 고가가 십삼 퍼센트니까 저가가 마이너스 사니까 이게 십칠 퍼센트 올라간 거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올라가 버리면 좋기는 좋은데 이거는 십칠 퍼센트 상승해 버리면 사기가 굉장히 비싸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거는 쉽게 이렇게 올라갈 때는 좋긴 좋지만 너무 그 이격이 벌어졌기 때문에 매수하기는 좀 어려울 거고, 그냥 적당한 타협선에서 상승 장악형의 모양을 그린다 그러면 요 정도, 그래서 요 정도에 한 팔 퍼센트 정도의 장대 양봉이 나온다라 그러면 요거는 매수의 양봉으로 볼 수가 있지만 지금의 이 도찌의 모습은 양봉이라고 하기보다는 그냥 도찌예요. 도찌. 그래서 이게 도찌가 양봉의 도찌가 있을 수가 있고 음봉의 도찌가 있을 수가 있는데 뭐 양봉의 도찌나 음봉의 도찌나 뭐 비슷하게 타, 따지거든요. 그래서 요거나 요때 요 그림 있죠. 요때 요 그림이나 요때 요 그림이나 요때 요 그림이나 뭐 지금 비슷한 상황이기 때문에 요거는 얼마든지 또 장중에 또 밀어버리면서 살짝 음도찌로 바뀔 수도 있고요. 어쨌든 뭐 상승 장악형의 매수의 모습은 아니고 어느 정도 이제 낙폭이 조금 강한 것 같다 보니까 오늘 장이 아침서부터 좀 반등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어 도찌 모습으로 어느 정도 이제 과매도에 따른 반등을 한번 주려는 그런 이제 예측적인 모양이 되는 거지 확정적인 상승 장악형의 모습은 아니다. 그래서 뭐 분할 매수는 가능하지만 뭐 확정적으로 내일 당장 날아갈 것 같아서 매수하는 그런 봉은 아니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뭐 분할 매수를 공략하시는 건 괜찮겠지만 음, 글쎄 상승 장악형의 매수를 공략하신다라 그러면 요거는 매수가 안 되는 겁니다.
그 상승 장악형이라서 지금 매수를 할까 말까가 아니라 그래서 사셨다라는 이야기예요.
언제요?
이천삼백 원의 십 퍼센트 비중이라고 제가 같이 말씀드렸는데 이천삼백 원이시면은 제가 봤을 때 단가상으로 예, 이천삼백 원이면 그래도 시월 삼십일에 매수를 하셨다고 기재를 하셨다라고 하네요.
예전에 시월 삼십일이면은 요때 음.
네, 왜냐면 이천삼백 원이면 가격대 상으로 시월 말 정도니까 저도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자, 어떻게 보시나요?
자, 상승장악형 이때 매수하셨잖아요. 그러면은 매수했으면 올라오면 여기서 저항해서 팔았었어야 되는 거죠.
그리고 올라갔다가 조정받고 다시 올라갈 때 또 저항에 부딪히면 팔았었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주식을 뭐 상승장학형 한 번 나왔다라 그래서 그게 뭐, 뭐 한 달 내내 뭐 일 년 내내 계속 상승한다 뭐 그런 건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심리를 읽는 거예요. 상승장학형이 나왔다는 얘기는 누군가 뭐 세력이 샀든 아니면 동네 아저씨가 샀든 뭐 옆집 아줌마가 샀든 누가 샀겠죠. 그 샀던 거에 대비 누군가가 샀으니까 그래도 요 사람들이 내일이든 모레든 내일 모레든 아니면 뭐 일주일 뒤든 언젠가 한번 팔아먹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오늘 샀으니까 내일 이후에는 조금 움직이지 않을까라는 거기에 단타성에 어느 정도 그런 기대감을 가지고 매수를 들어가는 거지. 예를 들어서 뭐 삼 일 뒤에 옆집 아저씨가 다 팔아버렸어요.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빠지는 거예요, 그러면. 그러니까 지금 얘 같은 경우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구 일 동안 버티면서 올라갔으니 여기서도 팔았었을 수가 있고요. 여기 샀던 애들이. 아니면 조정받고 다시 올라갈 때 여기 거래 실리고 살짝 실리고 윗꼬리 생길 때 이날 팔았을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이미 기간이 어느 정도 지났기 때문에 단기, 단기적으로 매매했던 사람들한테는 벌써 팔았었어야 되는 거고요. 어, 만약에 그게 아니고 나는 장기적으로 본다. 그래서 이 장대 양봉의 기준선을 보고 나는 장기로 본다. 그러면 또 얘기가 달라집니다. 그렇게 되면 손절 라인이 어떻게 되면은 이날 시가가 되기 때문에 천구백이십오 원이 깨지면 손절하시면 돼요. 천구백이십오 원이 깨지면 손절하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장기로 보시는 건데, 자, 그러면은 어떻게 얘기가 또 달라지게 되냐면 이렇게 생각하면 일억 기준으로 지금 들어가 있어요. 근데 지금 야, 예를 들어서 수익이 그냥 고냥고냥해요. 수익이 뭐 일 퍼센트도 안 나고 뭐 하여튼 그 정도 돼 있는데 천구백이십오 원이 깨지면 손절하라는 의미는 어떻게 생각하시냐면은 지금 이쪽에 손절되는 이 금액이 지금 십구 퍼센트거든요. 이십 퍼센트 따질게요. 일억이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천구백구십구만 원이 깨질 때는 보유입니다. 근데 이천만 원이 깨지면서 이천만 원이 깨지면 그 이만 원 차이에 어떻게 되는 거예요? 손절이 되는 겁니다. 이거 하실 수 있겠습니까? 앵커님은 이게 가능하세요?
무슨 말인지 일단 잘 모르겠어요. 너무 복잡하기 때문에 사실 투자하시는 분들은 다양한 경우의 수를 생각하는 것보다
자, 보세요. 자, 잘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이건 어려운 얘기 아니에요. 자, 손절 라인이 얼마라 그랬습니까? 장기는 천구백이십오 원. 그러면 천구백이십오 원이 내려가는 그 자리에 손절이 되는 자리는 손실이 몇 프로가 나느냐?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가 납니다. 자, 그러면 제가 천구백이십오 원이 깨지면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정도가 넘어가게 되면 손실, 손실을 보고 손절하라 그랬죠. 그러면 손실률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이십 퍼센트가 되겠죠. 이십 퍼센트 넘어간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전에는 천구백이십사 원, 이십이 원, 이십일 원, 뭐 이십 원, 이거 뭐 호가되는 생각 없이 그 정도면 보유가 되겠죠. 그러면 그걸 제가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극단적으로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손실이 이천만 원 이전에서는 보유가 되는데 이천만 원이 넘어가면 손절이다. 즉 천구백구십구만 원까지는 보유가 되는데 이천일만 원이면 손절이 됩니다. 말로서는 그게 되지만 그거를 할 수 있는 사람이 과연 있느냐라는 얘기입니다. 그거 없어요. 그리고 그게 원칙이라 하지만 그거는 말도 안 되는 얘기고요. 저도 그렇게 손절 안 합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손절선을 장기적으로 그렇게 봤다라는 얘기는요.
어, 손실률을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가 가져가지 말고 매수 가격, 자, 차트로 보겠습니다. 장기로 이거를 보유하시려면 매수 가격을 열로 붙여놔야 돼요. 그래서 매수 가격이 이천 원 초반대나 골로 났을 때에서 손실을 오 퍼센트를 보고 장기로 가져가지 맞는 거지. 나는 장기니까 빠져도 괜찮아? 그런 사람들이 보면 나중에 보면요, 일억 기준으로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까지는 보유가 되는데 마이너스 삼십일 퍼센트 손절하라 그러면 손, 손실을, 손절을 못합니다. 근데 저도 그랬죠. 저도 말씀을 드렸죠. 거기에는요, 저도 손절을 안 해요. 미쳤다고 해서 손절합니까? 그럴 거였으면 벌써 던졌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까지 그 지지라인이 있다고 해서 보유하지 마시고 본인의 손실이 얼마나 될지를 보고 그게 감당이 안 되면 저는 그걸 보는 게 뭐냐면은 장기는 한 약 십 퍼센트 정도로 보는 거고요. 단기는 이에서 아니 삼에서 오 퍼센트 정도를 단기 손절로 봅니다. 그러니까 너무 비싸게 산 상태에서는 아무리 좋은 종목을 들고 있어봤자 손절 라인이 밑에 있고 지지 라인이 뭐가 있고 뭐 장기가 좋다고 해도 소용이 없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왜? 손실이 그렇게 큰 상태에서 넘어가게 버리면 여러분들은 손절 안 하고 그러면 손실이 더욱더 커지기 때문에. 아직도 이해가 안 되면 녹화 방송 한 백 번 정도 돌려보시면 아마 이해가 되실 거로 생각이 되겠습니다.